뜨거운 열정을 품고 올곧은 목표를 위해 나아가는 타입의 사람들이 많다는 화염의 호흡. 극장판 무한열차의 등장에 정말 엄청난 활약을 보여준 렌고쿠 쿄쥬로 역시 화염의 호흡을 사용하며 책무를 다하려는 그의 뜨거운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화염의 호흡은 총 아홉 개의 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하지만 쿄쥬로가 선보인 기술은 여섯 개의 형뿐이었죠. 쿄쥬로는 육에서 팔 형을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화염의 호흡의 모든 형이 어째서 나오지 않은 걸까? 에 대한 뇌피셜을 굴려봤습니다. Let's go! 우선 쿄쥬로는 전 염주, 아버지 신주로 다음으로 이어진 유일한 화염의 호흡 계승자입니다. 물론 연주 미츠리가 쿄쥬로의 밑에서 화염의 호흡을 어느 정도 익힌 적이 있다만 그녀는 결국 자신만의 오리지널 호흡으로 파생시킨 케이스죠. 쿄쥬로의 동생 센주로는 자신이 검사의 길을 걷지 않음으로써 염주의 계승이 끊길 거다 라고 언급하기도 했고요. 여튼 유일한 계승자로서 염주의 자리까지 오른 쿄쥬로라면 아무래도 화염의 호흡의 모든 형을 알고 있다고 보는 게 맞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쿄쥬로가 한 번도 선보이지 못한 육에서 팔 형은 사실은 완벽히 숙지하지 못하거나 알지 못하고 있기에 사용하지 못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레 해봅니다. 쿄쥬로의 아버지 신주로는 쿄쥬로가 어릴 때 일찍이 검술 훈련을 시켜주었지만 불과 몇 년이 지나지 않아 해의 호흡이 아니면 다른 그 호흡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박탈감, 그리고 아내를 잃은 허탈감에 모든 의욕을 잃은 신주로는 두 아들들을 가르치는 것을 때려치죠. 또한 신주로는 화염의 호흡을 비롯한 호흡의 역사를 기술해놓은 역대 염주의 서의 일부 페이지를 찢어버립니다. 신주로는 쿄쥬로에게 화염의 호흡을 단 하나도 가르쳐주지 않았으며, 이 말은 즉슨 쿄쥬로는 스스로의 노력만으로 독학으로 화염의 호흡을 익혔다는 걸 의미하죠. 쿄쥬로는 찢어져 엉망이 된 역대 염주의 서를 바탕으로 호흡을 연마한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쿄쥬로가 화염의 호흡의 육에서 팔 형을 익혀내지 못한 게 아닐까요? 만약 쿄쥬로가 모든 형을 알고 있고 모두 익혀냈다 그랬다면 이번 극장판에 원작에는 없던 오리지널 기술인 삼 형을 추가하고 호흡 사용 장면을 한가득 추가한 유포터블이 나머지 육에서 팔 형을 추가할 법 했는데 그러질 않았죠. 아마 원작자 고토게 코요하루와의 의견 조율이 있었고 귀멸 이 기에 등장할 찢어진 역대 염주의 서권을 비롯해 일부러 삼 형만 추가한 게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유포터블의 큰 그림을 감히 예상해보자면 먼 훗날 최종 국면 에피소드 당시 귀살대에 숨겨진 본부 앞을 오니로부터 경비하는 신주로의 모습이 잠깐 등장하는데 원작에서는 그의 전투씬이 나오지 않아 아쉬웠지만 만약 유포터블이라면 이때 쿄쥬로가 익히지 못한 나머지 육에서 팔 형을 신주로가 사용하는 모습으로 오리지널 씬을 넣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떠나간 아들 쿄쥬로를 떠올리는 신주로의 모습도 함께 나오는 것이죠. 어느 정도 그럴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기대되네요, 우리 유포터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머지 육에서 팔 형에 관한 여러분의 의견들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입니다. 감사합니다.